문은 달려있는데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는 창고를 상상해 보세요. 그러면 창고를 열면 뭐가 튀어나올지 무서워. 그렇기 때문에 정신분석이나 뭐 여러 가지 상담을 하면은 어린 시절에 뭐 기억도 튀어나오고 뭐 별게 다 튀어나오거든요. 그러면 여러분의 무의식은 그 창고와 같아요. 뭐를 쌓아놓는지는, 쌓아놨는지는 모르지만 이미 쌓여 있어요. 그러면 경전에서는 어떻게 얘기할까요? 청소해야지. <laughs> 청소하라고 얘기하죠. 근데 청소를 한다, 한다고 갑자기 열면은 창고의 내용이 갑자기 많이 우르르 튀어나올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창고를 현명하게 청소를 해야 돼. 조금씩 조금씩. 안 그러면 창고가 넘쳐가지고 <laughs> 덮치는 경우를 제가 봤어요. 왜냐하면 명상을 하게 되면 식이 맑아져가지고 무의식에 있는 게 마구 올라오거든요. 제가 좌선을 하다가 이 삼 선에서 사 선 넘어가는데 중단한 이유가 있었는데 어렸을 때 제가 질식사 한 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명상을 하는데 그 질식 아주 어렸을 때라 저는 기억을 못하는, 못했는데 그 질식사 할 뻔했을 때 그 공포와 두려움 뭐 이게 다 명상할 때 튀어나와요. 그러면 그걸 감당할 수 없을 땐 닫아놔야죠. 준비가 돼서 이제 최근에 제가 열기 시작했는데 그거는 내가 죽는다라는 생각을 버리지 않으면 그 창고는 청소를 못해요.